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남동 산 116-13번지 1원에 들어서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입니다. 1, 2, 3단지 총 3,724세대 중 현재 1단지 1,681세대가 분양 중에 있습니다. 당사업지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대규모 투자와 더불어 직주 근접이 가능한 입지에 위치해 있어 많은 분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또한 42번 국도, 45번 국도를 통해 연결되는 영동고속도로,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등 주변 사업지와 연결되는 광역교통망이 뛰어난 입지입니다. 지하 4층에서 지상 28층 단지 내 초등학교가 계획이 되어 있고 현재 계약금 5%, 2천만 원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만큼 마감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관심 고객께서는 위 번호로 서둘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